혈액뇌 장벽은 뇌를 지는 보호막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. 그런데 이게 꼭 좋기만 한 것은 아닌데요. 음, 파킨슨병이나 치매같이 퇴행성 뇌질환은 일반적으로 매우 고치기 어렵다고 알려져 있죠. 그런 병들이 고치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 혈액뇌 장벽의 존재 때문입니다. 음, 약물로 뇌에 영향을 미치고 병의 진행을 막으려면 일단 이 약물이 뇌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. 혈액뇌 장벽이 이것을 못 들어가게 막기 때문에 이런 난치성 질환의 치료가 어려워지는 것이, 즉 뇌에 해로운 물질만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치료 약물도 혈액뇌 장벽이 똑같이 차단해버리는 문제가 발생하는 것. 이 혈액뇌 장벽은 뇌를 지는 보호막인 동시에 뇌 질환 치료를 어렵게 만드는 장애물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자유롭게 통과할 수 있는 특정 성분을 찾는 연구가 전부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, 어, 혈액뇌 장벽을 넘나들 수 있으면서 인체에 무해하기만 하다면 정말 난치성 뇌질환의 치료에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. 놀랍게도 한약재 중에 그런 약물이 존재합니다.